인생 문답, 인생 행로의 모델. SGI 회장. 고대 인도 사회에서는 특히 바라문 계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만 자신의 인생 행로를 4개의 기간으로 나누어 생각했다고 합니다. 제1은 학생기, 제2는 가장기, 제3은 임서기, 제4는 유행기입니다. 학생기는 당시 최고 학문이었던 바라문을 배우기 시작하는 시기로 보통 7, 8세 때부터 12년간 정도였습니다. 대략 수행을 마치면 다음에는 집으로 돌아가 결혼하여 가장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는데 그 시기가 제2의 가장기로 20살부터 50살 정도까지 약 30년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으로서 해야 할 역할을 다하고 뒤를 이을 후계자를 얻게 되면 이번에는 임서기에 들어가 한적한 임야에 들어가 50년 인생을 돌아보며 자연 속에서 자신의 인격을 완성합니다. 그 수행을 마치게 되면 임야를 나와 빈털터리가 되어 탁발을 하며 각지를 돌아다니는 것이 최후의 유행기입니다. 현재 우리의 인생을 보더라도 제1, 제2에 해당하는 시기는 있습니다만 제3, 제4에 해당하는 철학적이며 성찰적인 인생의 완성기는 대부분 명확하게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봅니다. 현대와 고대 인도는 사회 환경도 생활 조건도 하나같이 다릅니다만 고대 인도 시대처럼 인생 행로를 모든 사람이 답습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어느 시대이건 인간으로서 그 나름의 이상으로서 이런 종류의 자기 완성을 위한 인생 행로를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만 어떠십니까? 또 인생 행로라고 한다면 어떤 모델이 이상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마쓰시타. 인간이 더욱 훌륭한 인생 여정을 걷고자 할 때 이러한 자기 완성을 위한 인생 행로를 생각한다는 것은 정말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을 옛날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했다니 정말 훌륭한 지혜라고 탄복하게 됩니다. 오늘날은 시대가 다른 까닭에 그 형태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겠지만 그러나 서로의 인생을 놓고 볼 때 그런 마음가짐, 그런 구분, 전환기에 대해서는 이것이 있어서 좋다는 표현보다 오히려 옛날보다도 현대에 더욱 필요한 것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떤 형태의 모델이 좋겠는가에 대해서는 제 자신이 꼭 이렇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 질문하신 내용 속에 소개된 네 가지로 구분하는 방법도 매우 흥미롭다고 생각합니다. 이케다 SGI 회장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철학적이고 성찰적인 인생의 완성이라는 것을 거의 의식하지 못하는 것이 현대의 실정이겠지요. 그래서인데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이대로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것들을 가미하면서 이 모델처럼 네 가지면 네 가지로 구분하는 것을 한 사람 한 사람이 생각했으면 어떨까 합니다. 단 현대는 모든 면에서 다양화가 진행되어 가지각색의 사람이 제각기 다른 방법으로 인생을 걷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같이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인생 행로라는 것은 생각하기 어려우며 생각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각자가 인생의 의의라는 것을 생각하며 각자의 인생에 딱 들어맞는 인생 행로를 생각해 가면 되겠지요. 그런 것을 생각하는 데 필요한 하나의 예로서도 질문에서 소개하신 모델은 좋은 참고가 되리라 생각합니다.